아니, 좋아하시는 게 없어.
왜?
아픈가?
어?
어, 손? 아! 이걸 지금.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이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봄이 왔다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걸맞는 귀인을 모셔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귀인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근데 오시는 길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어, 어, 어.
안녕하세요. 한살차이 구독자 여러분, 십센치 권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에이에스엠알이잖아요.
아,
솔직히 많이 긴장이 돼요. 저희 또 게스트분이 온 거는 처음이잖아요.
그죠?
아,
완전 처음.
예, 저희 또 처음으로 오신 거라서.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들어보고 싶어요.
아 네.
이제 첫 번째, 어떻게 이제 지내오셨는지 약간 근황 같은 거를 조금 묻고 싶어가지고.
아 네. 이제 이제 봄이니까 공연이 많아져서 공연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음. 어.
아,
이제 올 초에 만들었던 곡이 완성돼서 이제 신곡이 나옵니다.
오, Yes!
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혹시 이제 실례가 안 된다면
감사합니다. 네.
음.
저희를 원래 알고 계셨었는지.
어, 그럼요.
어?
오!
영광인데요?
자꾸 떠요.
아, 아 그러니까 잠깐 보기 싫은데
불쾌한 골짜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보기 싫은데 자꾸 뜨는 거야.
그, 정, 그 정도는 아니에요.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뜨면은 이제 너 보고 넘긴다 아니면 그냥 넘긴다.
아, 보고 넘기죠.
아.
아, 잠깐만 끝까지 본다 아니면 그러니까 중간에 한 이 초 지나가면 넘긴다.
아, 이 초보다 많이 보죠.
아, 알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한번 대화해봤고요. 솔직히 이제 진짜 영상 끄고 저희끼리 너무 담소 나누고 싶습니다만 오늘 해야 되잖아요, 에이에스엠알. 시작해봅시다.
냉면 불어요.
아, 배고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메뉴는 냉면, 소, 불고기, 갈비만두, 그리고 마지막 음료수 갈배사이다.
스컬.
이까지 부탁드립니다. Yes, yes, yes. 십 센티미터.
한 살 차이를.
어.
아, 우와.
어.
아, 맛있다.
시작합니다.
아, 잘 먹네.
어떻게 한 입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
확실해요? 음, 음. 와, 내가 얘를 잊고 있었네. 어, 이거 되게 더럽게 나온다. 아, 뭔가 오코노미야키처럼 나오네.
뭐야? 행주 아니야?
저
잡채 같기도 하고.
잡채 아닙니다, 여러분. 음.
아, 아 빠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던지입니다. 냉면 한번 제대로 조져볼게요. 음.
어, 어.
마사지, 마사지라도 해드릴까요?
절대 힘이 약한 게 아니고요. 이 친구가 센 겁니다. 아시죠?
일부러가 아니라고 이게?
아 진짜 아 멀, 멀리 잡아서 그래요?
이, 리얼이라고? 아.
어. 와, 와,
와. 더 잘 먹네.
와.
음. 불고기 좋아하세요?
아니요.
어. 음. 음. 갈비만두 좋아하세요?
아니요.
좋, 안 좋아하시는 게 없어. <laughs> 다 안 좋아하시는.
싫어한대.
왜요? 왜요?
냉면 먹으러 왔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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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를 근데 소리를 왜?
<laughs> 그러게 아픈가?
코로 아.
<laughs> 아파요? 아까 지난 것 때문에? 아, 죄송해라.
아, 고추소스 맛있어.
에이에스엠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국물, 국물 다 처먹었네. 무슨 비빔냉면도 아니고.
되게 까탈스러우시다. 어, 손
마사지, 마사지라도 해드릴까요?
나 봤어. 봤는데.
아니, 아니 왜, 왜 떨지?
나, 나 사실 봤는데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
어? <laughs> 이거 왜 이래? 나 너무 떨리는데?
<laughs> 저, 저보다 심하신데요?
이거.
어. 국물부터.
아! 개 맛있어. 이걸 지금
저는 좀 다르게 먹어요. 어? 젓가락질 못해줘서 손을 너무 떠시는데?
아, 아, 나 왜 이렇게 떨? 나, 나 긴장했나? 나 긴장했나?
아, 되게 파스타 드시듯이. 이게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요?
아,
어? 아,
아 맛있다.
아, 맛있죠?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오버하는 거 아니야.
갈비만두 먹어볼게요. 돌이네요.
오.
아니, 카메라를 이거 마이크로 얼굴을 가리시고 아니면
그러니까 뭐 좀 해봐. 먹방 좀 해봐.
이, 이, 이쪽 이쪽 편으로 들리면 면이랑 국물 같이 먹어볼게요.
응, 응.
안녕하세요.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저 지금 갑자기 먹고 싶게 생겼어요. 어떤 거?
미미미리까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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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 싸 싸.
기만 아니야, 기만. 아메리카노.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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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노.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두 두더째입니다. 저는 밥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바닥에 있었어요, 바닥에.
아, 바닥에. 아, 밥을 바닥에다.
아니, 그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냉면 육수에 밥을 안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백종원 선생님도 드셨다니까?
진짜.
음.
그건 그거는 이제 아 거짓말 아니야 진짜. 아 약간 음?
저 진짜 미안한데 제 돈 아닌데.
한 입만 드려.
아, 진짜 한 입.
아, 진짜.
나 어차피 내 돈에서 안 줄 거잖아.
진짜. 어떤 느낌?
아, 진짜, 아, 진짜 솔직하게.
아 거짓말 하지 마.
아니, 아니, 진짜. 아, 진짜로. 아, 나 뭔 말인지 알았어.
뭐, 뭐, 뭐예요?
물에다, 물에.
이거 물에, 물의 맛이에요?
물에다, 물에다가 밥 말아 먹는 그, 그거네.
그 느낌이 난다고? 냉면?
여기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나와요, 그럼. 빨리.
드디어 왔어요. 제가 아, 진짜 겁나 오래 걸려요.
아, 뭔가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laughs> 아, 뭐 안 해도 돼요.
방송인 방송인.
아니 지금 약간 하, 무리하고 있어가지고 부담감 느끼죠 지금.
천상 연예인.
네. 어, 아까 물밥.
오케이. 아, 이거지. 아, 근데 혹시 뭐 이렇게 따로 준비해 오신 음식은?
제가요?
아, 그 저희 못 들으셨어요?
저
두 번째 먹을 때는
아까 뭐 어떻게 아무것도
저는
아무것도 없나요?
음식이 없.
아, 이거 사고인데?
저희는 이렇게 몸으로라도 때우셔야 되는데 어떻게?
예, 저희 예, 몸으로
몸으로요?
예,
때우셔야 돼요.
어떡해요?
몸으로 뭐 성대모사를 하신다든지 뭐 하나는 저희가 하고 가셔야지 괜찮거든요. 이게.
제가 다 이제 기타라로 갖고 와가지고.
음식 안 가져오셨으니까 이렇게 노래 몸으로
네.
어.
때우시기로.
저, 저희 뒤로 조금 빠져야 되거든요.
신곡이고요. 이렇게 할 필요 없나요?
<laughs> 그냥 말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제목은 부동의 첫사랑입니다.
아, 부동의 첫사랑.
일 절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아니었지. 누구의 시점에서도 그냥 스쳐 지나가거나 친구 삼이라거나 이름 없는 역할뿐. 너에게는 알 수 없는 멋진 향기가 났었지. 지나칠 수 없는 마음을 대사 한 줄 없지만 말하고 싶었는데 창가에 비친 너의 얼굴은 나만을 위한 등장이었는지 단 한 번의 명장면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었지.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 한 시간쯤은 기억해줄까? 뒤를 돌아봐 주었지만 너의 미소는 내게 와주지 않았지. 다음 편이 기대되지 않는 예상 가능한 엔딩 만남은 로맨스도 뭣도 아닌 나의 부동의 첫사랑.
아 진짜 소름이 몇 번이나 끼쳤어.
진짜 와.
와우.
저 라이브를 이렇게 듣는 거 처음이에요.
아 근데 근데 이렇게 소리 질러 되는데 내가 나만 너무 살살 부른 건가?
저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와.
와.
메들리로 할까요 그러면?
오
어머, 어머,
아.
대박!
엄마!
어떡해!
어, 너무 섹시해.
할까요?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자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와, 사랑해요!
아직 아직 메들리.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드레스 입은 네 곁에 다른 사람이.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땐 알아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마음이 여물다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소름.
와, 진짜 미쳤다.
사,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감사합니다.
어휴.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 갑자기. 갑자기.
아, 식사를 잘 못하셨어.
아,
<laughs>
아,
몸으로 제대로 때우셨다, 진짜.
어, 어떠셨어요?
아, 저는 우선 냉면 너무 맛있었고 재밌게 놀았다 하고요. 그리고 너무 잘해줘서, 그리고 사실 다 좋아하는 음식들 해줘가지고 고마웠어요.
아, 저희 이렇게 진짜 의미 있는 에이에스엠알 이번에 해봤는데요. 아, 너무 진짜 귀한 분이 이런 누추한 곳에 오셔서 진짜 저희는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십 센티미터 이번에 나오는 신곡 부동의 첫사랑 많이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저희 에이에스엠알 이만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